마지막 곡이에요. 네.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저희 짧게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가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팀에서 막내고 안무 선생님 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22살 됐고 이름은 이태영이라고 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 이름은 이재환이라고 하고요. 저희 팀 DOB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단체 공연을 위주로 많이 하는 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가 되신다면 SNS DOB 검색하셔서 저희가 단체 공연 날짜나 저희 버스킹 공연을 항상 스토리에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홍대가 낳은 스타. 아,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DOB에서 두 번째 막내고요. 네, 생긴 거와 다르게. 네, 얼마 전에 네, 이제 저희 팀 리더 지인을 만났는데 진이 형이 얘 몇 살 같아요 이랬는데 한 27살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DOB에서 노안을 담당하고 있고 제 이름은 강동근이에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강? 네, 저희 팀 이름 DOB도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앞에 팁박스가 있어요. 공연 끝나고 재밌게 보신 분들은 팁박스에 팁 한 번씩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